따뜻따뜻해.
휴가 온 느낌?
러브 러브해.
음. <laughs> 청춘 영화 필.
필.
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예, 고마워요. <laughs>
요리도 있어.
모험은 기본.
제일 재밌어.
이건 대박겜.
단발 짱 예뻐.
실물도 멋져.
오케이.
오케이. 난 단발만 예쁜데 난 너 멋있다고 해준 거야. <laughs> 알지? <laughs>
사전 예약해. 와플 안 먹어?
지금 못 만듦.
기대해줘요.
놀러 오세요. 여러분, 라그나로크 M에서 만나요.
라그나로크 M에서 만나요.